대한민국 여자 컬링 대표팀은 십일 일 중국 베이징의 내셔널 아쿠아센터에서 열린 영국팀과의 베이징 올림픽 컬링 여자 사 인조 두 번째 경기에서 구 대 칠로 승리했습니다. 베이징 동계올림픽 여자 컬링은 총 열 개 팀이 참가하였으며 한 번씩 맞붙는 라운드 로빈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그리고 상위 네 개 팀이 토너먼트에 올라 메달 경쟁을 벌입니다. 대한민국 팀은 십일 일 열린 캐나다와의 첫 경기에서 칠 대 십이로 졌지만 십일 일 영국과의 경기에서 곧바로 흐름을 바꿨습니다. 대한민국은 영국과의 이 엔드에서 먼저 점수를 낼 수 있는 기회를 맞았으나 마지막 스톤을 던진 김은정이 실수를 범하며 오히려 일 점을 내줬습니다. 그러나 삼 엔드에서 바로 두 점을 따며 이 대 일로 역전했고 한국은 사 엔드에서 일 점을 추가했으나 오 엔드에서 다시 이 점을 내주며 삼 대 삼 동점이 되며 팽팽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. 한국은 육 엔드에서 이 점을 추가하며 오 대 삼으로 다시 달아났고 칠 엔드에서 일 점을 내주고 후공으로 나선 팔 엔드에서 이 점을 내줘 오 대 육으로 다시 역전당하게 되었습니다. 팽팽하던 균형이 깨진 것은 구 엔드에서 한국은 김은정의 마지막 스로우가 깨끗하게 영국의 스톤을 제거하며 대거 사 득점을 만들었고 마지막 십 엔드에서 영국은 일 점을 추가하며 구 대 칠로 한국이 승리를 하였습니다. 십이 일 러시아 올림픽위원회와의 올림픽 예선 삼 차전을 승리로 장식하며 대회 이 승째를 챙겼습니다. 이날 한국팀과 러시아 올림픽위원회와의 경기는 한국이 일 엔드에서 안정적인 일 점을 가져오며 경기를 시작했습니다. 이 엔드에서는 러시아 올림픽위원회가 이 점을 득점했고 삼 엔드 후공에서 한국이 이 점을 획득해 역전에 성공했으며 사 엔드에서 한국은 일 점 스틸에도 성공했습니다. 한국은 오 엔드에서도 이 점을 스틸하며 이 엔드 연속 스틸의 기록을 남겼습니다. 선공으로 시작한 한국의 육 엔드에서 김경애가 하우스 안에 위치한 러시아 올림픽위원회의 스톤 세 개를 모두 쳐내는 트리플 테이크아웃을 성공시켰고 칠 엔드 후공에서도 김은정이 마지막 스톤으로 하우스 내 상대 스톤 두 개를 밀어내며 이 점을 획득했습니다. 승기를 잡은 한국팀은 팔 엔드에서 러시아 올림픽위원회에 일 점을 내줬지만 구 엔드에서 다시 일 점을 얻어오며 상대의 추격 의지를 꺾었으며 십일 일 영국전에 이어 이 연승을 하여 삼 차전까지 이 승 일 패로 조별 예선 공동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십삼 일 오후 세 시부터 한국과 중국의 사 차 예선 경기가 펼쳐졌습니다. 일 엔드에서 한국팀이 이 점을 먼저 획득하고 이 엔드에서 중국이 일 점 획득, 삼 엔드에서도 중국이 일 점을 획득하여 동점이 되었습니다. 사 엔드에서 한국이 일 점 획득, 오 엔드에서 중국이 다시 일 점 획득하였지만 육 엔드에서 다시 한국이 일 점을 획득하였습니다. 그리고 칠 엔드에서 무득점, 팔 엔드에서 중국이 이 점을 획득하여 오 대 사로 역전, 구 엔드에서는 무득점이고 십 엔드에서 한국이 일 점 획득하여 오 대 오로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하였으며 곧 이어 연장전에 돌입하여 한국팀이 선전을 했지만 최종 오 대 육으로 중국이 승리했습니다. 중국에게 져서 아쉽기는 하지만 십사 일 오 차 육 차 예선을 잘 이겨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